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누가복음 십칠 장에 나오는 내용이죠. 하나님이 어디 계세요?
하늘, 내 마음.
하늘에 계시죠?
네.
하나님 나라는 하늘나라죠?
네.
하늘나라를 바꾸면 천국. 천국은 너희 안에 있느니라.
천국이 너희 안에, 내 안에.
이거 가르쳐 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어디 계시다고요? 하늘에.
하늘.
하늘에 계신 영토 부분으로 하면 천국, 천국은 너희 안에 있느니라 같다고요. 하나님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는 거죠. 근데 두 번째 문제가 뭐예요? 우주, 하늘을 얘기하는 건지 이제 찾아봐야겠죠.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음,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있대요. 근데 나라의 개념이 뭐예요? 주권, 영토, 국민이죠. 근데 하나님 나라의 주권은 누가 갖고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서 결정하는 사람은 하나님이라고요. 뭐 뽑아서 뭐 의회나 대통령 만들어서 하는 게 아니라고요. 영토는요?
하늘나라.
하늘이죠.
하늘.
응? 하늘이라고. 근데 영토 그러면 이제 땅의 의미만 생각하는데 성경에서는 우리의 영토는 하늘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앉힌 사건을 얘기하는 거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국민은 누구예요?
영접한
그렇죠. 영접하는 자가 하늘에 올라가니까 하늘 영토에 있는 거니까 저 영접한 자가 국민이 되겠죠. 하나님 나라 할 때 나라, 이 나라가 바실레이아입니다. 바실레이아 이렇게 쓴다.
바실레이아.
이 단어만 쫓아가면 돼요. 근데 이 단어 자체가 왕이라는 단어에서 옵니다. 발이라는 단어에서 와요. 그러니까 처음에 저는 공부할 때 이해가 안 됐어요. 발에서 어떻게 왕이 나오나. 하찮은 발에서. 근데 나중에 공부하다 알았습니다. 몸의 일부다. 발은 몸의 일부다. 발은 몸 아니에요? 하나님께로부터 몸 받은 바 이른다고요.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받았지 몸 받은 거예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것을 하나님께로부터 너희가 몸 받은 바 이렇게 얘기한다. 그래서 주도 하나요, 몸도 하나요 이런다고. 그래서 우리의 몸은 누구의 몸이에요? 그리스도의 몸. 너희는 그리스도의 지체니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성경 구절들이 다 깨져야 이 발의 의미도 풀리고 왕의 의미는 우리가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그런다고. 발이라는 단어에서 바실리우스가 나오고요. 이 바실리우스에서 바실레리아 나라가 옵니다. 주기도문인데 마태복음 육 장이에요. 나라가 임하옵시고인데 그 원문을 보면 당신의 나라가 임하옵시고 이래.
당신이 누구예요 여기서? 아버지죠. 아버지 나라 임하옵시고.
아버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서 아버지 나라라고 이렇게 씁니다. 고전 사 장 십구 절, 에베소서 오 장 오 절.
그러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의 말을 알아볼 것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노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너희도 이것을 정령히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나라를 아버지의 나라가 있고 하나님 나라 있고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 이렇게 쓴다고. 하나님 나라 영토가 어디냐고? 하늘이라고요. 물리적으로 보이는 데가 아니에요. 성경에 기록된 내용으로 인지하는 방법뿐이 없어요. 이 세상을 살면서 사물로 인지를 다 해요. 사물로 보여지는 거로 인지를 한다 그러면 이천 년 전에 계셨는데 지금 안 계시잖아요. 인지가 안 된다고요. 그것을 성경으로 인지 상태를 남겨뒀다고요. 성경에 쓰여진 내용을 믿고 따라가는 방법뿐이 없다고요. 골로새서 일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
그 영광의 힘을 쫓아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다는 내용이죠. 예수 그리스도 영접했다는 내용이죠. 그것을 사랑의 아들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로 갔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오 절과 골로새서 이 내용이 뭐예요? 아들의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 이 부분을 표현한 겁니다. 그 외에는 아버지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당신의 나라, 아버지의 나라 이걸 표현했어요. 우리가 나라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으니까 우리도 나라가 돼야 되잖아요. 하나님은 빛이시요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의 빛으로 왔다. 그래서 우리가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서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됐죠. 하나님이 성전이고 어린 양이 성전인데 우리가 성전인 어린 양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 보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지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 거고요.
하나님은 성령이시니 예수 그리스도는 주는 영이 성령이시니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 성령 안에 우리가 들어가서 주와 합한 자도 한 영이니 한 성령이니. 성경에 단어 보는 그런 루틴 같은 내용이죠. 아버지의 나라가 있고 아들의 나라가 있다 그러면 그 나라 안에 들어간 영접한 우리도 나라가 돼야겠죠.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아버,
구원받은 우리는 거룩한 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도 나라요, 예수 그리스도도 나라요. 뭐야? 구원받은 택하신 족속이 거룩한 나라. 계시록에 두 번 써놨죠. 우리를 나라로 일 장 육 절과 오 장 십 절이요.
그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저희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우리를 나라로 삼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 나라, 예수 그리스도 나라, 그리고 영접한 우리도 나라라는 거죠. 시편 삼십삼 편 십이 절.
여호와로 자기 하나님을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빼신 바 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하나님을 삼은 나라, 이 의미를 되새기면 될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줘서 나라가 된 사람을 구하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나라의 의미가 국의 의미, 천국에 할 때 국의 의미를 여러분들하고 봤어요. 하나님 나라가 너희 안에 있다. 이게 십칠 장의 내용입니다. 이 내용이 뭐냐면 나병 환자 열 명을 만나요. 만나서 깨끗함을 입어요. 그래서 제사장한테 보내요. 근데 한 사람만 돌아오죠. 그래서 이 깨끗함 받은 것을 뭐라고 그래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열 명이 소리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행한 믿음을 얘기를 해요. 내 믿음이 뭐냐 이거요. 믿음, 믿음이신 예수 그리스도. 믿음이 오기, 오기 전에, 믿음이 온 후로, 믿음도 하나요, 주도 하나요 이렇게 얘기한다고. 너 예수 그리스도 영접해서 너 구원받은 거야. 여호와에는 나, 나의 구원자가 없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외에는 다른 구원할 이름을 주지 않았다. 이걸 잊어버리는 거야. 자꾸 교회 생활하면서 행위에 너무 익숙해진 거야.
아, 교회 생활을 하면 이렇게 해야 돼. 당연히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해줘야 될 것은 해줘야 돼요. 그걸 왜 주냐 이거예요. 교회 와서 복음 전하라고. 아니, 예수 그리스도가 이천 년 전에 와서 교회 생활을 했어요. 열두 제자가 교회 생활을 했어요. 사도 바울이 교회 생활을 했어요. 오직 복음 전하는 생활을 했다고. 어디 가서? 회당 가서. 오늘날 교회는 회당과 같은데요. 복음이 선포되는 곳이라고요. 교회의 무리에 묶여갖고 행위의 믿음을 계속하는 거예요. 그 행위로 구원 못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영접한 걸 알아야지 구원받은 상태래요. 어느 날서부터 그냥 예수 그리스도는 없어져요. 교회 생활하면서. 그게 안 와닿아요. 지금도. 왜 안 와닿아요? 성경을, 성경의 내용을 근간으로 신앙생활을 안 했기 때문에 그게 안 와닿는 거예요. 어떤 생활로 근간을 해요? 믿음 생활을 교회 생활로 근간을 했으니까 성경에 써여진 내용을 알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바로 이십 절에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나라 때 어느 때 임하냐고 물으니까 예수께서 뭐예요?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누구에게? 바리새인들에게. 너희 안에 있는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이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아니라 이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랑 다녀요? 제자들 얘기하는 거, 제자들한테 얘기해 주는 거. 근데 이것을 동일하게 본다고. 그 이십이 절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니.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너희가 빨간색 했잖아요. 여긴 또 제자가 아니에요. 바리새인들 여기 제가 빨간색 했잖아요. 인자의 나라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보지 못한다 우리죠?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못 본다는 거죠? 같은 얘기를 쓰는 거예요. 계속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때가 이르는 게 뭐냐고요? 구원 얻은 때를 얘기하는 거라고요. 제자들은 구원 얻은 사람들이라고요. 구원 얻어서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요. 거룩함과 화평함이 있으면 주, 인자, 인자를 볼 것이요. 이렇게 썼는데 여기서 그냥 문장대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자들이 인자의 하루날 못 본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건 바리새인들, 구원 얻지 못한 사람들. 그래서 뒤에서 사람들이 너에게 말하되 이런다고. 제자들이 말하되, 제자들은 이렇게 얘기 안 하거든요. 누가? 인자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너희도 가지 말고. 인자가 어디 있어요? 이 문장에서. 하나님 나라 안에 있다고. 너희 안에 있다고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습니다. 이 얘기를 하면서도 이 문장을 못 보는 거예요. 그냥 내 안에 있는데 마지막 날에 산 꼭대기에 올라가는 거예요.
마지막 날 하는 게 뭐예요? 그 무슨 저기죠? 마지막 날 찾는 사람들은 뭐라 그러죠? 어, 뭐 다미선교회를 뭐라 그래요? 어? 어, 그렇죠. 휴거 쫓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임한다. 너희 안에 있다니까요. 이 구절이 안 풀어지니까 휴거하러 가는 거예요. 이십사 절 번개가 하늘 아래, 번개가 하늘에서 내려온다는 거예요. 이쪽 저쪽 비침같이 인자 누구에게? 바리새인과 너희 같은 사람들에게. 그러면서 또 그런 내용을 뭐라 그래? 노아의 때가 된 것도 인자의 때와 같다. 노아의 때가 홍수의 때죠? 홍수의 때가 비 내린 사건으로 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임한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임한 것은 뭐라 그래요? 영접했다, 구원 얻었다. 하나님 나라. 테 바실레이아 투 테오. 테 바실레이아 투 테오. 여기 콜론 이렇게 찍어 놓은 거 아니에요. 한 번 더 읽어주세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음. 하나님 나라. 근데 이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바꿨어요? 하늘나라. 하늘나라 하면 두 글자로 하면 뭐예요?
천국.
천국이죠. 천국 이릅니다. 천국 우라노스 이릅니다.
삼칠삼오와 동일호에서 유래.
유래 이렇죠. 삼칠삼오와 동일어라는 겁니다. 삼칠삼오가 뭐예요? 오로스, 산. 아니 산하고 하늘하고 어떻게 동일어냐고요. 근데 성경에서는 하늘하고 산하고 동일어로 해놨다고. 하늘에 누가 계셔요?
하나님 아버지.
어, 하나님이 계시죠? 산에다 뭐 짓는 줄 알아요?
성전.
성전, 오르나나 타작마당이 예루살렘에 있는 산에 있는 거예요. 어느 산? 모리아산. 그 성전이 모리아산이라고요. 예루살렘 성전이. 모리아산에서 뭐가 일어나요? 이삭 번제 드린 사건. 다 연결이 되는 겁니다. 성전이 나오스와 산과 하늘은 다 같은 의미입니다. 나라의 의미를 찾았으니까 하늘의 의미를 찾으면서 중간에 보여드리는 거예요. 응? 그리고 이 새라는 단어하고도 연결이 됩니다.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하늘이라는 장소는 어디예요? 하나님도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도 계시고 땅에서 올라간 영접한 사람도 있는 곳이죠.
예수님도 계시고 영접한 자
근데 우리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십니다. 그럼 내가 무슨 뜻이래? 뭐라는 거예요? 내가 하늘이란 뜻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이걸 반대로 얘기하면 내 안에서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문장이 뭐예요? 하늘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은 네 안에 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님은 너희 안에 있느니라. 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럽니다. 이 그리스도 예수는 누구랑 같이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하고. 이게 보여지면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에 앉힌 사건으로 본다. 이 일 장 이십 절도 마찬가지고요. 셋이 같이 하나, 하나 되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이 사건, 이게 무슨 사건이에요? 영접되어진 사건이라고요. 아들을 낳으니 우리가 하나님하고 함께 계신다. 임마누엘 된 상태라는 거죠. 근데 교회 생활하면서 그냥 난 예수 믿는 자야 이렇게만 알고 기도하고 이렇게 생각을 했지, 한 번이라도 기도하면서 나는 하나님과 예수님과 한 몸 되어서 있는 사람입니다. 임마누엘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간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왜 이끌어가요? 함께 있기 때문에 이끌어가는 거예요. 함께 있는 사건만 깨달아지면 어떤 일을 만날지라도 나는 하나님하고 함께 있는 사람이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하고 함께 있는 사람이다. 어떠한 일을 만나더라도 지금 제가 얘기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내용만 아시게 되면 그 일의 본질이 보여집니다. 특히 어려운 일에 몰입 안 돼요. 객관적으로 봐서 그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하늘에 앉혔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우리가 앉혀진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지금 얘기했잖아요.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하나님도 계신다. 하나님 아버지도 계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우리가 주기도문 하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누구? 하나님이죠? 하늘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에 앉히는 사건이 됐어요. 어디 있다가? 땅에 있다가.
땅에 있다.
땅의 의미를 찾아야 돼. 하늘이 나오면 반대편은 땅이에요. 땅에 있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인자, 하늘에서 내려온 인자 외에는 하늘로 올라간 자가 없다. 왜 하늘로 올라가냐고요. 그러니까 하늘로 올라간 사건은 뭐예요? 영접시켜갖고 다 하늘에 앉힌 사건 얘기하려고 그 의미를 깔아둔 거예요. 그러면 하늘에 앉히는 내용들 있잖아요. 구약에도 있고 사도행전에도 있고. 그러면 그 의미가 달라지는 겁니다.
아, 왜 올라가서 안 오시냐고요, 이천 년 전에. 그럼 우리가 영접한 예수님은 어디에서 오셨냐고. 하늘에서 왔잖아요. 가신 그대로 오시리라. 우리가 예, 영접한 예수님이 하늘에서 오셨다니까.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서 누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줬는지. 가족 아니면 지인 아니면 내가 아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준 사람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구원 얻은 사람이죠? 그 구원 얻은 사람은 어디에 앉힌 사람? 하늘에 앉힌 사람이죠? 그러면 그 하늘에 앉아서 저한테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 믿으세요. 그래서 제가 예수를 믿었어요. 그러면 어디에서 예수가, 인자가 하늘에서 저에게 내려왔다고요. 내려와서 나를 다시 하늘에. 그래서 인자가 나를 데리고 하늘로 올라가는 대로. 거기서 나를 데리고 가는 건 빼놓은 거예요. 그러면 요한복음 삼 장 십삼 절이 그냥 예수 그리스도 뭐 하늘로 올라가서 뭐하게 하나님이 우리 구원 안 시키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려왔다 올라가서 뭐 하시게요? 우리 구원시키는 사건을 하늘에서 내려와서 하늘로 올라갔다 이걸 써준 거라고요. 하늘에서 어디로 땅으로 내려와서 땅에 구원받지 못한 저를 데리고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니까 하늘에 지금 앉힌 사건을 얘기하는 거라고요. 요한복음 삼 장 십삼 절의 내용입니다. 이 내용이. 우리가 하늘에 앉혀진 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리고 십 절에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하늘에 앉힌 게 이루어진 거 아니에요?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구원이 이루어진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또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하늘에서 내려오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디로? 땅으로. 그래서 땅으로 내려와서 우리가 예수 믿으세요 하는 게 땅으로 내려오는 사건이라고. 인자가 하늘에서. 제가 예수 믿으세요 그럴 때 어디에서 얘기하냐고. 지금 보신 것처럼 하늘에 앉혀져 있잖아요. 제가. 땅에다 얘기하는 거예요. A라는 분이 안 믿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제가 예수 그리스도 믿으세요. 하늘에서 얘기를 한 거예요. 믿으시면 어떠세요? 믿었네? 그래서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니까 어떻게 돼요? 하늘에 앉히는 사건이 되는 거죠. 이 내용이 뭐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러면 주기도문이 우리가 기도할 때 쓰는 것이 아니라 뭐 이 부분까지만 하면 복음 전할 때 이루어진 역사를 쓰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사람이 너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다, 이런 내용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 안에 하나님 나라가 다른 두 글자로 하면 뭐라고요? 천국 하늘나라. 이 내용이 잘 들려지시면 천국 가려고 안 할 거예요. 천국 가서 뭐 하시게요?
우리에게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임마누엘 사건으로 이 현생에서 모든 게 끝나는 겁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 본 것처럼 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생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땅을 떠나서도 영원한 삶을 누리는 그런 영생의 삶이 천국보다 더 낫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땅에서 떠나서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영생을 누리고 이 땅 삶 가운데서 죽음을 맞이해도 영원한 삶 가운데 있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도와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